자, 4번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작은 지역 공동체, 커뮤니티, 무엇에? 아, 졸볼그. 졸볼그라고 하는 그 지역 공동체. 이름이 좀 특이하네요. Near, 어디 근처에? 타말리. 타말리라고 하는 곳 근처에. 이것도 특이하네요, 지역명이. And Northern Ghana. 아, 가나였구나. 북부 가나 지역. 그러니까 북부 가나 지역의 타말리 근처에 있는 졸볼그라고 하는 그런 작은 한 마을 공동체는 comprises, 뭐뭐로 구성됩니다. 이 comprise 좀 조심합시다. 주어 comprise 목적어 하면은요, 주어가 목적어로 구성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잘 외워놓읍시다. Mainly, 주로 farmers, 농사꾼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게 지금 comprises는요, 근데 특이한 게 얘가 진짜 특이한 성질을 가진 게 이거 이렇게 고쳐 쓸 수 있다. Is comprised of 이러면 같은 말이야. 완전 똑같은 말이야. 이거. 잘 외웁시다 이거는. 그래서 그 공동체는 주로 농사꾼들로 이루어져 있다. They decided, 그들은 결정을 내렸죠. 뭐 하기로? To stop. 아, 그만두기로. 그만두기로. 그렇죠? 목적어죠. 뭐를? Burning, 태워버리는 거. Crop residues. 아, 농산물, 농작물의 residue 하면 이제 그 찌꺼기나 남은 거 말합니다. 그런 것들 태워버리는 걸 그만두기로 결정을 했다. 이게 전부 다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decide예요. 응? And 그리고 또 뭐 하기로 결정했죠? 하나 더 있네. to부정사가. Protect 이겁니다. 보호하기로 결정을 했다. 뭐를요? 그들의 지역 공동체의 forest, 숲을요. 뭐 하기 위해? To reduce, 아, 줄이기 위해 the risk of wildfires, 산불의 위험성을 줄여버리기 위해 이거죠. 무슨 산불? That부터 끝까지 2번 괄호죠. 그게 주격관계대명사죠. That cause, 그게 유발하는 widespread, 널리 퍼져버린 land damage, 땅의 손상을 줄여버리는. 아, 뭐 자연보호하자 뭐 이거네. 그럼 빈칸은 이제 어디에 했는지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As a result, 그 결과로 crop yields. 이 yield라고 하는 동사는요, 이 동사로 쓰면은 어떤 결과값을 산출해내다 뭐 이런 말인데, 이거 딱 봐도 이게 동사거든요, 보면. 그러니까 여기서 명사로 쓴 거란 말이에요. 산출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농작물의 뭐 정확하게 말하면 수확량이겠죠? 농작물이니까. 농작물 수확량이 have increased, 증가됐다. 음? 그리고 and the water, 그리고 그 물 있죠. 어디 있는 물? In a pond.
연못 안의 물. 어디 근처에? Near a sacred grove. 신성한, 이게 작은 숲 말합니다. Grove 하면은요. 신성한 작은 숲. 그 근처에 있는 연못 안에 있는 물. 이게 이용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Throughout the year. 1년 내내. 어? 뭘 위해서? For. 세 가지를 위해서. 첫째, farming. 농사짓기. 둘째, livestock watering. 가축한테 이제 livestock 하면 가축입니다. 가축한테 물 공급하는 거. 그리고 또 뭘 위해서? And domestic use. 그리고 집 안에서 쓰는 거. 요거용으로. 이 for에 걸리는 명사는 총 3개. 첫째, farming. 둘째, livestock watering. 셋째, domestic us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집 안에서 쓰는 거. 집 안에서 쓰는 거. 이렇게 세 번째 걸린 겁니다. Domestic 하면은 국내의 또는 가정 안에서의, 가정용의 뭐 이런 말이죠. The community forest. 그 지역의 숲은요. Also provides. 또한 제공합니다. 무엇을? Herbal. Herbal medicine 하면은요, 이제 약초죠, 약초. 응? Herbal 하면은 이제 풀이고요. 풀의. Medicine 약이거든요. 합치면 뭐야? 약초입니다. The innovative. 혁신적인이죠. 그 혁신적인 blend 하면 이제 혼합물입니다. 무엇의 혼합물입니까? 전통적이고도 그리고 현대의 의사결정. 그것의 혼합물. 누구에 의한 혼합물? 바로 지역, 아, 뭐 지역이 아니라 committee 하면 위원회죠. 위원회에 의한 전통적 그리고 말은 현대의 decision making 의사결정. 그 의사결정의 혼합물이, 야, 아직까지도 술어동사 안 나왔어. 독하다. That reflect. 이건 또 이걸 꾸며주는 거예요. 주격관계대명사인데 술어동사는 이제 복수형으로 받아야죠. 이 복수니까. 그러니까 위원회들. 어떤 위원회들? 그게 반영하는 말입니다. 전통적인 리더십을 반영하는. 그러니까 앞에서 여기서부터 앞으로 쫙 당기면서 해석하면 전통적 리더십을 반영하는 그런 위원회들에 의한 전통적이고도 현대식의 의사결정의 혁신적 혼합체, 음? 그런 융합체가 makes 만들어줍니다. This 이것을 뭐로? 하, 오형식이네. 어? 바로 성공적이고도 사회적 그리고 economic 경제적 그리고 environmental 환경적인 initiative 계획으로 만들어줍니다. 이게 아, 여기서 계획이라고 해석해야 되겠구나. 여기서 계획이라고 제가 방금도 해석을 했고 계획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아마 저기 클래스 카드에 보시면 뭐 진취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걸 선도하는 거. 그러니까 미리 미리 이제 아니면 주도권. 그래. 아마 주도권, 진취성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런 거 좀 잘 외우고 다니세요. 이니셔티브는 원래는 이 뜻으로 많이 해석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계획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아무튼 둘 다 외워요. 자, this is 이것은 무엇이다? One example, 하나의 예입니다. 무엇의 예? How부터요. 끝까지죠. 그리고 이 how절 안에 세 단어 있죠. How절 안에 세 단어가 빈칸이었거든요. 자, 뭐냐? 자, 어떻게 이 의문 <clears throat> 부사죠. 어떻게 지역의 지역 공동체 커뮤니티 그것의 행동과 innovation 그리고 또 혁신이 주어죠. 이제 행동과 혁신이니까 be동사 이렇게 받았습니다. are key. 이게 어떻게 그렇게 비결이 될 수 있는가? 열쇠가 될 수 있는가? 어디에 대한 열쇠? 바로 sustainable. 바로 이 부분이 빈칸이었습니다. Sustainable land management. 지속 가능한 땅의 무엇이다? Management. 관리. 그 관리 아프리카에 있어서 쉽게 말하자면은 지금 이 위에다가 쭉 쓴 이 내용들은요. 바로 뭘 하기 위한 겁니까? 지속 가능한 땅의 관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추론 문제죠, 일종의. 수고 많으셨어요.